안녕하세요, 조성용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현대입니다.
예, 지난 시즌에는 한 경기도 못 뛰었고 올 시즌 들어서 이제 뛰기 시작한 어떻게 보면 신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왜 이 선수를 섭외했냐?
네. 그쵸. 예. 예. 예.
근본이기 때문입니다.
아, 근본, 근본.
예, 이진용만큼 근본 있는 선수 찾기 힘들다.
음.
대구에서 태어났습니다.
네.
시작을 대구에프씨 언더 십이 세, 그러니까 유소년 아카데미 때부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대구에프씨 산하 유소년 팀인 율원중학교와 현풍고등학교 다 거치고요.
예, 예. 네. 예. 아!
그리고 대구에프씨로 call up 된 겁니다.
야, 이거 안 좋아할 수가 없는 선수네요.
아,
아! 아!
네, 안녕하세요. 대구에프씨 이진용입니다.
아!
아, 반갑습니다.
어, 제가 대구 성골인 만큼 그냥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장님 성대모사 가능하신가요?
<laughs> 아니, 대, 대구 선수라면
<laughs> 대, 대구 선수들은 다 하던데?
사장님이요?
예.
저한테는 일단은 저한테 하는 것 좀 한번 따라 해볼까요?
어, 예,
어, 일단 경기장에서 제가, 어, 옐로 카드도 좀 많이 받고 하기 때문에 이제 사장님 편에서는 좀 불안하신지 이제 맨날 하시는 말이 있는데 라커룸 들어오면은, 어, 그냥 옐로 카드 받지 마라이!
예. 예, 예, 예. 예.
이래요. 좀 예- 옛날 사람들 이제 말투로 니, 니 손에다이? 네, 이런 항상 이로 끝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아, 단,
마 단디해라.
네.
단지, 단지에라도 좀 듣, 듣습니까?
네, 단디 해라이! 이래요.
아, 그러면 형들하고의 생활은 좀 어때요?
형들하고는 일단 나이 차가 좀 많이 나는데 여기 이 구단에서는 다 잘 대해주시는 것 같아요.
예.
아,
아,
아, 아빠같이.
근데 어,
네.
아빠같이. <laughs> 아빠같이.
아니 왜냐면 이 미드필더 조합이 이용래 이진용 조합으로 나올 때가 있잖아요.
예.
네네.
그때 야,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거의 최고참과 막내의 조합인데 커뮤니케이션이나 뭐 좀 평소에 좀 뭐 이용래 선수랑도 좀 대화를 하신지.
그거야말로 정말 아빠와 아들이죠. <laughs>
제가 용래 형한테 도움을 많이 받아야, 바, 받고 있는 건 사실인데 지금 용래 형이 항상 이제 경기장 들어가기 전에 저한테 이제 도움을 많이 요청을 하시더라고요.
예.
예.
어, 어떤 걸요?
어, 아, 그냥 진용아 오늘 또 뭐 믿는다.
<laughs> 아,
옆에서 잘 도와줘라. 이런 식으로 이제 더 제 자신감을 더 돋아주시는 것 같아요.
아, 호칭은 용래 형이에요?
어.
네, 형이라 부릅니다.
근호 삼촌, 삼촌인가요? 형인가요?
근호 형도 형이라고 불러요.
어.
아,
네.
약간 그러면 형과 삼촌 뭐 호칭 정리는 그냥 무조건 형으로 통일을 한 건가요?
네, 다 형으로 통일을 했습니다.
영플레이어상 후보로 또 언급되는 것도 굉장히 기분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솔직히 욕심이 좀 나시나요? 어, 어떠세요?
아, 저는 솔직히 욕심이 없습니다.
아,
아.
왜냐하면 제, 어, 이십이 세 밑으로 너무 잘하는 선수들이 마-, 많아가지고,
네.
예.
어, 그런 선수들을 보면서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어,
자신감인 부분적에서 저보다 어린 선수들도 있고 동갑이나 한 살 많은 형들도 있는데 그냥 많이 배우고 있어요.
네.
근데 요,
좋아하는 가수는 누군가요?
<laughs> 예.
가수요? 가수 성시경이요.
어?
어저께 성시경.
어저께도 김민, 울산현대 김민준도 성시경을 얘기하던데?
<laughs>
어.
성시경 가수를 좋아하는 이유는?
사람 자체도 되게 멋있고
네.
어,
목소리도 좋아가지고
예.
어.
들으면은 그냥 기분이 좋아져서.
아.
성시경으로 삼행시 가능한가요?
성시경이요?
<laughs> 아, 너무, 너무 이렇게 괴롭히지 맙시다. 예. <laughs> 예.
성시경, 성시경이요?
네, 어이, 대, 준비했어, 준비했어. <laughs> 준비했다니까. 아까 내가 저 때부터 알아봤어요.
뭐.
성대모사 해, 해볼까요?
아, 아, 아.
<laughs> 제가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좀만 더 많이 부탁하면 노래도 해요, 이분은. <laughs> 자, 일단 성시경 삼행시 한번 가볼까요? 어, 그러니까 성,
네, 성골 뉴스인 제가 시작은 비록 늦었, 늦었지만, 어, 경기장 안에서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 경. 아! 정지현님 이천오백 원 후원해주면서 이병근 삼행시 갑시다. <laughs> 예.
<laughs> 아니, 약간 좀 이병근 감독님은 좀 어떤 분이세요? 이 막내 입장에서.
어, 예.
진짜 가족처럼 잘해주시고
어.
예.
운동장 안에서도 되게 잘 가르쳐주시고
네.
네.
자기 하는 것처럼 하라고
네.
음.
좀 뭐라라, 어, 병근 쌤이 되게 축구를 잘했었나요?
아, 그, <laughs> 아, 예, 예.
아니, 그럼요. 아니, 그럼요. 그럼요. 최고였지.
수원 삼성에서 뭐 레전드 선수였죠.
또 대구에서도 뛰었고, 예.
예, 예, 예. 그렇죠.
어, 어쨌든 병근 쌤도 볼 엄청 잘 차셔가지고,
대구에서 뛰었고. 네.
예.
어, 운동할 때도 같이 가끔 하는데
예.
예.
되게 배울 점이 많은 것 같아요.
예.
선수 생활을 하면서 좀 어떤 선수로 좀 기억이 남고 싶나요?
어, 경기장에서, 어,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 있는 선수는 그렇게 뭐 한두 명밖에 안 되잖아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이때까지 그런 역할을 해왔듯이 제가 그런 선수를 빛나게 해줄 수 있는, 그냥 뒤에서
네.
음.
많이 티는 안 나지만 그냥 경기장 안에서 진짜 활력소가 될 수 있는 선수가 돼서 다른 선수를 빛나게 해주고 싶어요.
네. 아.
약간 이제 에이씨엘 떠나기 전에 이제 대구 팬들께 좀 잘 다녀오겠다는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경기력이 안 좋을 때나 좋을 때나 저희, 저희 대구에프씨 팬분들과 또 제 팬분들이 응원을 되게 많이 해주시는데 그럴 때마다 되게 힘을 많이 받고 이번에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도 가서 좋은 경기력으로, 어, 경기를 다 이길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
음. 아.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이제 인터뷰 끝나면 이제 뭐 하실 예정인가요?
어, 야간에 이제 운동하려고요.
아, 야, 이거, <laughs> 야, 근본, 근본, 와, 일부러 약간 뭔가
야!
아니, 아니, 진짜 아니고 이제 가면은 운동을 많이 못하기 때문에 우즈베키스탄 가면은
연출된 거 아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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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원래 하려고 했습니다.
아, 무슨 운동을 주, 주로 하시는 건가요, 그러면?
웨이트, 오늘 웨이트,
아, 아,
아.
하체 웨이트 하려고.
아, 근본이네요.
아.
예.
오늘, 예.
응원하겠습니다. 아. 네.
삼백오, 삼대 오백 꼭 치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아,
네,
<laughs> 예.
인터뷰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